13일 열린 스모 대회.
のスピード出世。
우크라이나인으로는 처음으로 아오니시키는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어 스모협회의 결정으로 일본 스모에서 두 번째로 높은 지위인 오제키에 올랐습니다.
青錦の持ち味は低い姿 勢を崩さず前に攻める相撲です。
大関の名に恥じぬよう、またさらに上を目指して精進いたします。
어릴 적부터 스모와 레슬링을 배웠다는 아오니시키는 3년 전 고국 우크라이나를 떠나 일본을 찾았습니다.
これを 培ったのは取り組んだレスリングの経 験。
그리고 2023년 일본 스모 대회에 첫 출전해 2년여 만에 오제키까지 오르며 화제의 대상이 됐습니다. 씨름 이름인 아오니시키의 아오는 파랗다는 뜻으로 우크라이나 국기의 파란색과 선수의 푸른 눈을 상징해 붙여졌습니다.
ウクライナ出身として初の大 関となった青 錦。しこ名の 由来は 国旗の青とロシアによる軍事侵攻に翻弄されてきました。
아오니시키의 활약에 전쟁으로 지친 우크라이나 국민들도 큰 기쁨을 드러냈습니다.
Це наша надія, це наше майбутнє, це він молодець, і ми за нього будемо болівати.
아오니시키는 스모에서 가장 높은 자리인 요코즈나가 되는 게 목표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戦 闘が激化する中、青錦は 7 歳から始めた相撲を続け。
KBS 월드뉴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태백 철암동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지하 연구시설 조성 사업이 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에서 면제됐습니다. 이에 따라 태백시와 한국원자력환경공단은 내년부터 2032년까지 6,400여억 원을 들여 지하 연구시설을 본격적으로 조성합니다. 태백 지하 연구시설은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의 지하 관리 기술을 개발하는 순수 연구시설로 2030년부터 순차적으로 운영됩니다. 원주시와 횡성군은 10년 넘게 물 문제로 갈등해 왔는데요. 이 갈등이 표면화되고 있습니다. 횡성군민 1000여 명이 원주시청 앞에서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를 촉구했습니다. 원주시는 주민들의 주장은 사실이 아니라며 반박했습니다. 이현기 기자입니다.
즉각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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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지하라!
원주시청 앞에 횡성군민 1000여 명이 모였습니다. 거리 행진까지 하며 상수원 보호구역을 해제하라고 요구합니다. 원주시가 물을 끌어오는 취수원 두 곳이 모두 횡성에 있어 30개 마을이 규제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형평성 없는 행정을 바로잡고 우리의 생존권을 지키기 위해 불합리한 상수원 보호구역을 즉각 해체해 주시길.
횡성댐과 장양 취수장 두 곳인 취수원을 한 곳으로 합치라고 주장합니다. 여기에 장양 취수장 수질은 좋지 않다고도 주장합니다.
우리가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를 위하여.
군수까지 참석해 힘을 실었습니다.
장양취수장은 공업용수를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원만하게 해결해 달라는 여러 가지의 노력을 해왔습니다만.
원주시는 반박합니다. 취수원을 줄이면 식수와 산업용수 공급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장양 취수장 수질도 문제 없다고 선을 긋습니다.
소독에 의해서 100% 사멸되기 때문에 저희는 원주 시민들에게 안전하고 깨끗한 저희 수질 항목 59개 항목에 적합한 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여론전으로 풀 문제가 아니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상수도 보호구역 해제 관련된 이슈에 더 매몰돼 있는 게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이고요. 될 수 있으면 이런 부분들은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는 중앙정부와 협의를 하시는 게.
먹는 물을 놓고 오래 평행선을 달려온 두 지역, 그 갈등이 점차 격화되는 모양새입니다. KBS 뉴스 이현기입니다.
김진태 강원도지사는 오늘 경제자유구역 북평지구에 입주한 6개 기업 대표와 간담회를 열고 수소산업 활성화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 북평지구를 수소산업 중심지로 만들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대해 업체들은 그린수소 연구에 지역기업 참여를 확대하고 각종 인허가 절차를 간소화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삼척시가 오늘 근덕면 사업장에서 ESS 화재 안전실증 플랫폼 조성공사를 착공했습니다. 이 사업은 244억 원을 들여 에너지 저장 장치인 ESS의 화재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 시험 인증 기반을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삼척시는 2027년까지 시설 준공과 장비 구축을 마무리하고 2028년부터 본격 운영할 계획입니다. 춘천시가 행정에 디지털 공간 정보를 접목해 관리의 효율성을 높입니다. 춘천시는 이러한 디지털 트윈 시스템을 구축해 다음 달부터 활용합니다. 먼저 풍물시장과 중앙시장 시설 정보를 현실과 동일한 3차원 가상공간으로 만들어 임대와 관리에 활용합니다. 또 앞으로 빈집과 노후 건축물에도 적용해 도시 안전관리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산림청 국립수목원은 나방류와 딱정벌레류, 애벌레 기생하는 신종 북방침벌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양구군 해안면에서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침벌과는 국내에 52종만 확인된 소규모 기생벌 무리로 산림해충의 천적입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인 주키스에 게재됐습니다. 북극 항로 시대에 대비해 미래 전략과 정책 발전 방안을 논의하는 포럼이 오늘 동해시에서 열렸습니다. 참석자들은 러시아 북극 항로의 상업적 활용과 관광자원 개발 가능성 등을 평가하고 항로 운항에 대비한 함정 정비 발전 방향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동해지방해양경찰청과 해군 제1함대 사령부가 함께 마련했습니다.
영월군이 주천면 5일장 주변을 첫 골목형 상점가로 지정했습니다. 이곳에는 상점 180여 곳이 밀집해 있습니다. 골목형 상점가에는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에 등록할 수 있고 소상공인 지원사업 응모도 가능해집니다. 영월군은 김삿갓면 등 전통시장과 관광단지를 중심으로 골목형 상점가 지정을 늘릴 계획입니다. 평창군이 지역축제 경제 효과를 높이기 위한 방안 마련에 나섭니다. 이에 따라 평균 25시간 정도로 추산되는 관광객 지역 체류 시간을 30시간으로 늘리기 위해 관광지 연계 확대 방안을 중점 검토합니다. 또 관광객 지출액 증가를 위해 특산품 홍보 대책도 마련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